까넬로의 더블 body shot이 어떻게 원리가 어떻게 되냐고 질문했더라고. 잘 봐. 이거 분명히 카넬로를 보니까 body hook도 아니야. 근데 body shot도 아니야. 우리가 내가 지금까지 했던 body shot도 아니고 body hook, 긁어치는 body hook도 아니고 이렇게 멀리서 찍어치는 것 같아. 힘이 안 나올 것 같거든. 이 원리가 뭐냐 물어봤는데 간단한 거야. 잘 생각해봐. 자, 여기서 내가 귀싸대기 때린다고 해봐. 이렇게 팔만 움직여서 힘이 나겠어? 안 난다고. 이렇게 하면 내가 아무리 길게 놓고 이렇게 뭐 body hook으로 치려고 힘이 안 나. 카넬로라고 힘이 나겠어? 안 나지. 그래서 가는 어떻게 하냐면 이 힘이 없으니 몸을 움직이는 거야. 이 힘을, 이 힘을. 자, 내가 이걸로만 힘을 할 수 없으니 여기다 놓고 봐. 이 상태로 치고 이 상태에서 몸을, 이 허리를 전체를 하나의 통으로 움직여. 빡! 그래서 카넬로 칠 때 어떻게 쳐? 탕하고 빡! 이렇게 몸 전체를 해서 이쪽을 봐, 완전히. 그러니까 연타는 없는 거야. 단점이 뭐라고? 연타가 없어. 한 방으로 치고 세게 치겠다. 여기를 본다고. 무릎도 저쪽 봐. 나중에 봐봐. 다 이렇게 친다고. 연타는 없어. 그렇지? 파워는 세겠지. 원리가 이거다. 간단해.